Well, here's my guess.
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거예요. RG Cube. 앤버닉에서 나온 일 대일 비율의 디스플레이를 지닌 플스투까지 구동 가능한 안드로이드 기반의 레트로 게임기예요. 일 대일 비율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다는 게 이 기기의 특징이죠. Unboxing 먼저 해볼게요. 한방팩을 같이 구매해서 한글화된 설명서를 같이 넣어줬어요. 게임 플랫폼별로 코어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그런 디테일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은 한글화 설명서입니다. 구성품이에요. RG Cube 기기 본체 들어있고요. 영어와 중국어로 되어 있는 설명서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한글화된 설명서 같이 들어있고요. 액정 보호 필름, 액정 클리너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A타입에서 C타입 충전 케이블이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기기 스펙부터 살펴볼게요. 삼 점 구오 인치 아이피에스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고요. 칠이공 바이 칠이공 픽셀의 해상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멀티터치가 가능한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이거든요. 씨피유는 유니삭 티 팔이공 에잇 코어 에이 칠십육 프로세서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피유는 쿼드코어 말리 지 오십칠 팔백오십 메가헤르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램은 엘피디디알포엑스 팔 기가바이트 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storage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파이브지의 와이파이가 안에 내장되어 있고요. 블루투스도 지원이 돼서 넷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주변에 같이 게임할 친구가 없어서 제가 넷플레이를 따로 해보지는 못했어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일곱 시간의 플레이 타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충전은 오 볼트 이 암페어, 즉 십 와트로 충전이 가능한데요. 이제 조금 고속 충전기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한데 아직 고속 충전은 되지 않아요. 이 부분 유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기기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전면에 이렇게 일 대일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일 대일이라는 거 요거 되게 매력적인 부분이기도 하지만 또 사실 쓸모없는 기능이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하는 레트로 게임의 화면 비율이 사 대 삼 비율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게임을 실행을 했을 때 위아래에 letterbox가 나오게 됩니다. 피에스피 게임 같은 경우에는 십육 대 구의 비율이기 때문에 letterbox가 조금 더 많이 나오게 되죠.
하지만 이렇게 피코 같은 게임을 한다거나 이런 건 full size의 화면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고요. 쓰리디에스나 닌텐도 디에스를 플레이할 때에는 어차피 위아래 두 개의 dual screen이 표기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때에는 장점이 있죠. 슈팅 게임을 할 때에도 세로로 긴 화면이 필요해서 그럴 때에도 조금 더 유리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로 긴 게임기보다는 좀 더 넓은 화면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전면에 아날로그 스틱이 두 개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위아래로 대각선 방향으로 포함되어 있고 아날로그 스틱 옆으로 이렇게 무드등이 같이 들어와 있어요. 이거 예뻐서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동안에도 이 아날로그 스틱의 색깔이 조금씩 변하게 됩니다. 매력적이에요. 십자키 D-pad가 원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알지 아크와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상당히 쫀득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A, B, X, Y 버튼, 닌텐도 배열의 버튼으로 배열되어 있고요. 이 버튼도 버튼감이 나쁘지 않아요. 쫀득하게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select 버튼, 홈 버튼 같이 구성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홈 버튼을 눌러서 안드로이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올 수 있고요. 이 부분에 function 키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게임 플랫폼별로 게임을 바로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눌러서 안드로이드 화면에서 에뮬레이터별로 어, 앱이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게임이 구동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된 것보다 저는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안드로이드 기반의 게임기이다 보니까 안드로이드 앱을 설치를 해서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브롤스타즈를 깔아서 설치를 해봤거든요. 게임은 플레이가 되는데 key mapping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럼 이렇게 위에서 내려서 key mapping을 할 수가 있거든요. Key mapping 자체가 이렇게 유저 친화적이지 못한 건지 아니면 제가 잘 몰라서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 부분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 부분 설정을 잘 하게 되면 안드로이드 게임을 할 때도 이렇게 조이스틱으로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편할 것 같긴 한데요. 어, 제가 잘 못하는 건지 아니면 이 부분이 잘 안 되는 건지 어, 저는 그냥 일반 화면으로 화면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상단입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 포함되어 있고 C타입 충전 포트 같이 들어 있습니다. 티에프카드 슬롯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엘티, 엘비, 알티, 알비 버튼 같이 들어 있습니다. 엘원, 엘투, 알원, 알투로 표기되어 있지 않고 이번에는 범퍼 버튼, 트리거 버튼으로 표현이 되어 있네요. 하단입니다. 스피커 홀 두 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면을 보게 되면 팬 cooling 시스템이 같이 들어 있거든요. 여기로 흡기를 해서 여기로 배기를 해요. 이 부분 배기 디자인은 알지 오오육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알지 오오육은 조금 더 컸죠. 이 팬 cooling 시스템이 또 재미있더라고요. 안드로이드 화면에서 위에서 이렇게 아래를 swipe해서 넘겨보게 되면 여기 팬 auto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눌러서 auto, cool, strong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단계별로 조절을 할 수 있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auto로 놓고 사용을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정도, 딱 두 단계 정도의 레벨만 설정을 하면서 팬 강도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 뒷면을 보면 이렇게 그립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손으로 잡았을 때 나쁘지 않은 그립이에요. 그런데 그립 부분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조금 더 나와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그립 안쪽 부분에 플라스틱으로 돌기 모양을 표현을 했거든요. 어, 요거는 또 괜찮아요. 잡는데 어, 이게 마찰이 좀 있어서 손에 딱 잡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립에 이렇게 텍스처 non-slip을 주는 거, 이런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 엘티, 알티, 그러니까 트리거 버튼이 있는데 요 부분이 어, 이렇게 아날로그식으로 작동을 하고 있어요. 제조사에서 표기한 바에 따르면 아날로그 스틱 두 개와 트리거 버튼이 홀 트리거고 홀 센서 조이스틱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홀 센서들을 이용한 조이스틱, 트리거 버튼과 아날로그가 나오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쓰리디에스나 엔디에스 게임을 플레이할 때 훨씬 더 편한 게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엔디에스 같은 게임을 플레이할 때에는 터치가, 그러니까 이전 레트로 게임기를 플레이할 때 닌텐도의 터치 부분이 이렇게 원활하게 작동을 하지 않았는데, 어, 요 게임은 그런 부분에서 터치가 잘 돼서 만족도가 좀 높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레이튼 교수를 실행을 했을 때 이전 레트로 게임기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스틱을 돌려서 화살표를 조절해서 클릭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니까 직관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없었는데, 이번엔 이렇게
Well, here's my guess. Layton's Apprentice saves the day.
직관적으로 터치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 기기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실기기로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터치감이 떨어지거든요. 왜냐면 그 시절 우리 닌텐도 디에스는 감압식 터치 방식이었고 지금은 정전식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그 시절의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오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 레트로 게임기 중에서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 장점인 것 같아요.
We should see it on the horizon any moment.
Huh? Professor? Do you mean to say you've already...
Well, here's my guess.
오늘 영상에선 이렇게 RG 큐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앤버닉에서 나온 어, 고가 게임기라고 생각을 해요. 일반적인 레트로 게임기보다 가격대가 조금 더 있거든요. 안드로이드 기반의 플스투까지 구동이 가능한 게임기, 거기에 일 대일 비율을 원하는 게이머분들이라면 이 기기의 선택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RG 큐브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